사귈 기회가 없을 수가 있어요?
네.
히키코모리는 아닌 것 같은데.
난 히키코모리.
에이, 지금 농담하는 거죠?
누구나 태어날 땐 솔로다. 모태 솔로.
형 실제 소개팅도 기회는 총 1번밖에 없는 거 알지?
실제 하듯이. 물론이죠. 실제 하듯이 합니다. 실제에서 세이브로도 안 돼. 한 번 말하면 끝이야. 근데 나 은근 잘할지도. 왜? 기본 이론은 빠삭하기 때문이지. 모솔이죠.
제가 오늘 좀 늦었죠? 오래 기다리셨어요?
네, 오래 기다렸죠. 이거는 설명드릴게요. 연애 고수들만 할 수 있는 멘트입니다. 아니요, 괜찮습니다. 아, 근데 이건 너무 초보티 나는데. 아니, 왜 고수 멘트냐? 네, 오래 기다렸죠. 이러고 뭐 얘기를 풀어나가야 돼. 여기서 끝나면은 사이코고 여기서 이어가야죠. 이거는 대화가 끝나잖아. 나도 방금 왔다 하는 게 기본 트릭이네. 아, 방금 왔어요, 저도.
아니요. 저도 방금 도착했어요.
방금 왔습니다.
아, 그래요? 다행이네요.
다시 한번 정식으로 제 소개를 드리자면
어떤 느낌으로 소개를 하면 될까? 유머를 곁든 정식 정석 정석. 레이디스 분들은 유머를 좋아합니다. 유머러스 남자가 인기 순위에 들어있어요. 유머러스.
나이는 29이고 이름은 이미 아시겠지만 강김호입니다.
강김호입니다.
네, 전 김유미라고 해요.
김유희 롤 잘할 것 같은 이름이네요.
김유미, 이쁘신 이름이에요.
아, 감사합니다.
제가 유미 씨 이름으로 삼행시가 생각나는데 한번 읊어봐도 될까요? 운 띄워주세요.
김,
김밥 먹고 싶다.
유,
에?
유부초밥도 먹고 싶다.
유부초도 먹고 싶다.
미.
미소된장국하고 같이 후루룩
아, 참. 아니, 삼행시 뭐 있다고 그래.
후루룩
아니, 뭐냐고 삼행시.
<laughs> 후루룩.
그만해! 일단 빨리 말해야지. 제일 잘 나가는 게 뭡니까? 웨이터한테 말해. 제일 잘 나가는 게 뭐예요? 그거 두 개 주세요. 까라멜 마끼아또, 캐모마일, 자스민티. 배운 게 있죠? 수면증 치료. 원래는 이런 거 다 외워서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.
요새 불면증 비슷한 게 있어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.
근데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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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내가 의사냐고 여기 치료하러 왔냐고. 22만원 도네이션을 얻은 게 뭡니까? 야, 22만원.
형 씨 이름에 대해 하는데 소개팅 팁 주실 수 있으신가요?
뭐야, 나잖아. <laughs>
상대방 여성이 뭘 좋아하는지 난 도무지 모르겠는데 일단 센스는 있어 보이고 싶다. 그럴 때 달콤한 걸 먹이세요.
달달한 걸로 나를 달달하게 만들어라. 당연히 달달한 거 가야지.
그럼 카라멜 마끼아또 어떠세요?
까마가 국룰이죠.
저는 커피가 좀 써서 좀 달달한 카라멜 마끼아또가 좋더라고요.
나도. <laughs>
아, 그러세요? 제가 단 건 별로 안 좋아해서.
어?
노래도 있잖아요. 카라멜 마끼아또에 달콤함보다 더 진한 에스프레소의 향기보다 더 무엇보다 특별한.
야, 근데 노력이 좀 가상하시다.
저기 그런 노래는 모르는데 좀만.
아, 예.
네.
<laughs> 너
이러는데 여자가 왜 <laughs> 그만해!
웃기고 짓궂은 남자 좋아한다는 말 들어봤지? 응. 그게 틀린 말은 아니야. 맞는 말이야. 하지만 뭐랄까? 그냥 웃기고 재밌는 친구? 즉 섹스 어필 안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여자를 만날 땐 말이야, 이것저것 젠틀하게 배려를 해줘야 돼.
당연히 매너는 기본입니다.
깔고.
기본만 가지고 여성의 마음을 잡을 순 없어요. 가끔은 예상을 깨고 유머러스한 모습을 보여주세요.
나의 개그는 초반에 좀 이제 틀 개그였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하면 마이너스야. 어떻게 하냐? 초반에 일단 매너를 보여주면서 일단 호감도를 차근차근 쌓아요. 이미 요거부터 하고 천천히 그 다음에 유머 코드를 싹 깔아주는 거야. 의자부터 일단 빼줘. 앉으세요. 아니 그냥 빼줘 제발. 뭐해? 그냥 빼줘!
아주 여기 앉으세요.
아니 무슨 짓이야!
벌써 앉았는데.
잠시만요.
<laughs> 그냥 평범하게 빼줘.
제가 해도 되는데.
부담 갖지 마세요.
형 저 사람 그냥 솔로로 살게 하자.
<laughs>
<laughs> 조졌다. 어떡하지?
소개팅에 나가면 무슨 말을 할지 모르겠어요.
그니까요.
이 어색함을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요?
모르겠어요. 어떡해요.
너무 힘들어요.
힘들어요.
제가 여러분에게만 아주 시크릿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비법은 바로 단어 연상법.
단어 연상법?
소개팅에서 대화를 하던 도중에 어색한 상황은 항상 찾아오기 마련. 그때 미리 생각해둔 단어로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 겁니다.
근데 선택지가 두 개밖에 없어. 연애와 이성이다. 뭐 과거 이야기는 보통 하는 게 좋지 않죠. 마이너스입니다. 차라리 이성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게 오히려 좋다.
저는 원피스 좋아해요.
이성에 대한 이상형과 표현 방법이 있습니다.
허커.
이상형을 말하는 거는 좀 너무 진부하고, 이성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표현을 하냐, 어필법이 어떻냐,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요?
유미 씨는 좋아하는 이성을 만나면 어떻게 호감을 표현하세요?
그지?
저는 먼저 전화해서 오늘 저랑 술이나 한잔 할래요? 뭐 이러면서 <laughs> 불러내죠. 김호 씨는 어떻게 하시는데요?
저는 주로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.
어떻게요?
저는
저는 아 뭐야, 얼리 액세스를 안 되나봐. 윙크밖에 없네.
아니 이분 왜 저러는 거야? 그냥 윙크만 하면 되잖아. 이분 왜 저러는 거야 이 꼴이. 아,
뭐 하는 거예요?
호감을 표현하는 중입니다.
이분 대체.
이렇게 한다고요?
네. 왜요? 혹시 넘어오셨나요?
있던 호감도 다 사라지겠는데요? 김호 씨, 여자한테 먼저 고백해본 적 없죠? 혹시 연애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?
근데 원래는 절대 거짓말을 해야 됩니다. 원래는 말이죠. 절대. 이런 남성 다 싫어합니다. 근데 저는 우리들은 일단 우리가 아니라 김호 씨의 행동을 파악해야 돼요. 이 사람 거짓말을 못해. 내 성격상 거짓말하면 티가 난다. 진실을 말해버리십시오. 이 진실이 때론 먹힐 수도 있습니다.
저는 사실 연애해본 적이 없습니다.
정말요?
유튜브 강의 형이 찍자.
지금까지 한 번도? 짧게 사귄 사람도 혹시 몸에 문제가...
아, 아니거든요.
아니거든요?
건강에 문제 없죠. 그냥 딱히 사귈 기회가 없어.
기회가 없었어.
아니, <laughs> 사귈 기회가 없을 수가 있어요?
네.
히키코모리는 아닌 것 같은데.
난 히키코모리.
에이, 지금 농담하는 거죠?
진짠데. 다들 어디서 그렇게 잘 사귀는지 모르겠더라고요.
하지만 학교 다니면서 여학생들도 있었을 테고.
남중 남고 군대.
남중 남고 공대 나왔습니다.
똑같네? 네, 저도요.
저 화장실 좀.
다녀오십시오. 가방 두고 가네, 다행이다. 소개팅녀 미드는 어땜? 이걸 뭐라 말해야 돼? 미드 시즌컵 우승할 때 이거 좀 웃긴데? 장난삼아. 시즌컵. 장난삼아. 오랜만에 롤 한판 할까? 오케이. 난 미드야겠다. <laughs> 오랜만에 미드가 땡기네. 아니 이런 미친 재민이를 봤나? 그래 그만해. 이거 보면 어떡해.
뭐가 그렇게 즐거워?
오 쉣맨.
씨발 깜짝이야.
오 씨발 깜짝이야. 아이씨.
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?
언제부터 거기 계셨어요?
김호 씨 욕하실 때부터요.
<laughs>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아 너무 놀라가지고.
제가 너무 놀라가지고. 자리에 앉으시죠.
아니 왜 그러는 거야. 문자를 뒤집어 놔야지 휴대폰.
아니 형 감정이입하지 마. 진짜로 형이 모솔인데 저 여자랑 소개팅하는 거 같잖아.
왜요?
말씀하세요.
말씀하세요.
김호 씨는 연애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요? 진심을 알 수 있는 진실함?
응?
그게 전 연애할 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.
진심을 알 수 있는 진실함?
세상에 저만큼 진실된 사람이 있을까요? 저 true honest man.
True honest man. 역겹네요.
진실된 남자 강김호입니다.
컨트롤을 잘하는 피지컬 뭐 그런 이야기냐.
True honest man.
True honest man.
그럼 진실 게임 한번 해보실래요?
좋습니다.
좋습니다. 물론이죠.
재밌겠네요. 먼저 질문하세요.
아까 저 화장실 갔을 때 친구들이랑 메신저하고 있었잖아요. 혹시 제 얘기한 건가요? 제가 일부러 보려던 건 아니고 우연찮게
아니 다 봤네!
하고 있었던 것 같아서요.
이것 때문에.
혹시 그게 제 얘기였나요?
나 아까 전에 리액션을 볼 때 아니다라고 하면은 절대 예라고 하면 안 돼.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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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실이라고 우겨야 됩니다.
<laughs> 아우 진짜 아니에요.
진짜 아니에요.
그럴 리가요.
그럴 리가요.
<laughs> 아우,
거짓말도 왜 이렇게 못해요?
그래요?
어? 뭐지? 아, 여기서 화장을.
이제 그만 일어나 볼까요? 이제 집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벌써 가신다고요?
가신다고요?
벌써라뇨. 뭐 대화는 충분히 한 것 같은데.
아니, 그래도 좀만 더 있다가.
그만하고 이제 일어나요.
아, 잠시만요. 이렇게 가면 아쉽죠.
아쉽다고요? 전 하나도 안 아쉬운데.
2차 갑시다.
2차 갑시다.
2차.
2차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믿어보시죠.
한 번 더 믿어보시죠.
어디 가려고 그러시는데요?
술 마시러 가요.
아니,
술 마시러. 네, 제가 근처에 좋은 데 알고 있거든요. 걸로 가시죠.
준다고 키키키키으 bottom 듀오 기억이야.
아, 저는 너무 피곤해서 이제 안 되겠어요.
정 피곤하시면
피곤하시면 안주만 뭐 먹고 가죠.
근처에 좋은 곳이
아, 인가요? 뭔 헛소리지 이거?
뭐 코르티넨탈 호텔이라고?
아니,
네. <laughs> 정 피곤하시면 거기서 편안하게 맥주도 마시면서 좀 쉬다가, 예, 그렇게 또 피곤하면 또 좀 주무셔도 되고,
오!
또 마음에 들면 뭐 <laughs> 아유, 주책.
지금 미치셨어요?
예.
아니 뭐 머리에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? 진짜 참아보려고 했는데 더 이상 안 되겠네.
나 이거 못 보겠어 형 빨리 뭐 좀 어떻게 해줘.
아니 그렇게 살다가는 평생 여자 못 만나요. 아니, 어디서 그런 식으로 여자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?
아니요? 그래도 제 운명은 나타날 겁니다.
나타낼 겁니다.
유미 씨가 제 운명이 아직 아닐 뿐.
아니, 아닐 뿐.
운명? 아우, 다시는 소개팅 같은 거 하지 말고 평생 혼자 살아요.
또 소개팅에 실패하셨다고요?
네.
당신은 구제불능이군요. 구제불능. 인생에서 흑마법을 부릴 날이 멀지 않았군요. 그러다 외롭게 죽기라도 한다면 무덤 근처에는 밤꽃나무만 피어나게 될 겁니다. 제 말을 듣지 않았던 환자가 생각나네요. 무덤 근처에서 퍼지던 은은한 밤꽃 향이 아직까지 잊혀지지 않아요. 정말 기분 나쁘고 지독한 냄새였죠.